유명한 언어 유희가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 때마다 입에 달고 사는 말이 있어요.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자꾸 죽겠다고 하면 진짜 죽을 맛이지요. 죽겠다 죽겠다 하지 말고 주께 있다 하라는 거예요. 주께 있다. 주께 있다. 왜 사는 게 죽을 맛이에요? 내 힘으로 내가 살려고 하니까 죽을 맛이죠. 그러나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이고 주님의 손에 있다. 그러니 죽겠다고 하지 말고 주께 있다. 주께 있다. 내 삶이 다 주께 있다. 내 자녀는 주의 손에 있다. 내 모든 게 다 주의 것이다. 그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그렇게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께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이 세상에서 부러운 사람이 없고 미워하는 사람이 없는 가장 복받은 삶을 사시게 될 겁니다.